Lord, you know me, every thought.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상 23장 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에 성전 지을 장소로 준비하고 솔로몬에게 반드시 성전을 지어야 한다고 명령합니다. 지도자들에게도 솔로몬을 도와 성전을 건설하라고 당부합니다. 23장에서 27장은 레위인 조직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역대기에만 나오는 자료들인데 23장은 레위인을 구분하고 24장은 제사장들의 명단이고 25장은 찬양하는 사람들의 명단이며 26장은 문지기들의 명단입니다. 27장은 그 밖에 다윗이 임명한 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23장 1절에서 2절은 서론입니다. 1절은 다윗이 나이가 많아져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 구문은 28장의 서론으로 즉위식은 28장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라는 표현은 천수를 누리고 평안하게 죽은 사람들에게 쓰는 표현입니다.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산 사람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역대기에서 다윗은 죽는 순간까지 강건하게 주도권을 가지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지도자들에게 당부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이런 모습은 열왕기상 1장에서 2장에 늙어 힘이 빠지고 수동적인 다윗의 모습과 사뭇 다른데, 이를 통해 역대기 저자는 성전 건설 준비를 위한 주도권이 끝까지 다윗에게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인을 모읍니다. 이 구절은 1절과 연결된 것이 아니라 3절부터 나오는 레위인의 조직과 연결된 부분으로 23장에서 27장의 서론에 해당합니다. 3절에서 6절은 레위인의 숫자입니다. 3절에서 30세 이상 레위인을 계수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는 20세 이상을 계수하였다 말합니다. 민수기 4장에서 레위인을 계수할 때는 30세에서 50세까지 회막에서 일할 수 있는 자를 계수합니다. 하지만 민수기 8장 24절에서 25절에는 25세부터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이렇게 일치하지 않은 내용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30세 제사장직을 수행하지만 인원이 모자라는 경우 25세로 낮춰서 봉사할 수 있도록 한 것 같습니다. 24절에서 20세라고 한 것은 다른 지파의 인원수를 셀 때와 동일한 기준을 언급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30세 이상의 레위인 숫자는 38,000명인데 12장에 나온 장정 4,600명에 비해 현저히 많은 숫자입니다. 38,000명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성전 일을 했고 6,000명은 관리와 재판장 역할을 했습니다. 4,000명은 문지기 역할을 맡았습니다. 4,000명은 찬양을 담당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그들이 연주한 악기를 자신이 만들었다는데 이는 찬양대를 조직하고 운영하는데 다윗이 상당히 많은 기여를 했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레위의 세 아들 게르손과 그핫, 므라리의 계보를 따라 레위 지파를 셋으로 나눕니다. 이 부류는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까지 지속됩니다. 7절에서 24절은 가족에 따라 레위인을 나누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나눈 세 가문의 인물들에 대한 명단으로 게르손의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입니다. 다른 곳에는 게르손의 아들은 라단이 아니라 립입니다. 7절에서 11절은 게르손의 가문들로 라단의 가문 족보의 경우 라단은 여히엘과 세담과 요엘 세 가문으로 나뉘고 시므이의 경우는 모두 7명의 이름이 언급되지만 여우스와 브리아는 숫자가 적으므로 한 가문으로 취급되어 6가문으로 나뉩니다. 그 이유는 여우스와 브리아 가문의 남자들이 많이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보면 한 가문을 이루려면 일정한 수가 되어야 한 것 같습니다. 12절에서 20절은 그핫 자손의 가문 명단입니다. 여기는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4개의 가문이 나오는데 이 중에 아므람 가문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분량을 차지합니다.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며 특별히 아론과 그 아들들은 거룩한 자들 중에서 가장 거룩한 자, 즉 대제사장으로 선택됩니다. 13절에서 거룩이란 단어가 세 번 연속적으로 사용되는데 이것은 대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 거룩한 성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섬기는 대제사장은 반드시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으로 인간이 거룩하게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고 죄를 지어 부정하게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는 정결법을 지키는 것도 포함되지만 현재 우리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정하셨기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자유롭습니다. 구약에서는 이런 특별한 거룩성이 대제사장에게만 요구되지만 현재 우리는 모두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성을 닮아야 합니다. 대제사장의 또 다른 임무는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축복할 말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는 축복의 통로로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사람을 살리고 축복하며 은혜를 전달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혐오하고 앞담을 퍼붓는 일은 하나님의 제사장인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원수들에게도 축복하고 기도하라 하셨고 바울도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했습니다. 저주하는 것은 우리의 권한이 아니고 원수를 갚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본문에서는 모세의 가문도 언급되고 있지만 이들은 레위지파의 한 가문만으로 소개됩니다.
25절에서 32절은 레위인의 의무입니다. 다윗은 광야시대에 주어졌던 레위인의 직무를 성전시대에 맞도록 변경시키고 있습니다. 광야시대는 항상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레위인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가 성막과 기구들을 메고 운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동할 때 항상 여호와께서도 함께 이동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에 정착하셨으므로 다시는 성막이나 기구들을 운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운반 임무를 없앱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기에 마침내 하나님께서도 예루살렘에 정착하십니다. 이에 다윗은 레위인들이 해야 할 일을 다시 정리합니다. 이들의 임무는 첫째, 대제사장을 도와 제사를 드리고 성물을 정하게 관리하고 성전을 관리한 일입니다. 둘째, 진설병과 제사에 사용되는 각종 소제물을 만들고 양을 측정하고 관리한 일을 합니다. 셋째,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일입니다. 넷째, 모든 제사의 번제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과 수대로 항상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짜에 여호와께서 정하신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제사 제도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으로 여호와께서는 자신이 원하는 예배와 제사 방식을 레위기를 통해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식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는 표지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이런 제사 제도가 없어졌지만 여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 예배와 분리되지 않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전체적으로 역대기는 레위인의 역할을 레위기나 민수기보다 훨씬 더 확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후대로 갈수록 성전 제사의 규모가 커지고 상대적으로 제사장과 레위인의 숫자가 적어지면서 레위인의 역할도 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역대상 23장은 단순한 이스라엘의 조직 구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어떻게 준비되고 조직될 수 있는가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우린 이 시대를 살아가며 때로는 자신의 일과 섬김이 하나님 앞에 가치 있을까 고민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합니다. 모든 세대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모든 역할은 귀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상 전체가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나이도 직책도 보이는 역할과 보이지 않는 역할도 차별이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저희도 다윗처럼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다음 세대의 신앙의 유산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상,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정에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섬김이라도 기쁘게 감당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주님의 임재를 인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et your kingdom flow through me.
Here I am, I surrender wholly. Lord, fulfill your will in me. You remember every name throughout the years, every heart you hold so dear. Now you've placed me in this time, in this place, to declare your love and grace. Use my life.